건설 현장 안전, 아무리 신경 써도 사고 소식이 끊이지 않죠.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산업재해를 획기적으로 줄일 안전 시스템 구축 프로젝트. 지금부터 세 가지 대안을 제시하고 사고 발생 시 책임 문제에 대한 합리적인 해결책까지 시원하게 풀어드립니다. 대안 일. 독립안전관리 외주 시스템. 베테랑 안전 전문가들로 구성된 독립안전업체를 건설 현장에 파견합니다. 감리 업체처럼 안전업체도 독립적으로 선정, 발주하는 거죠. 서로 간섭 없이 위험 발생 시 즉시 안전시설물 설치와 안전요원 배치를 진행하는 시스템입니다. 대안 이. 안전 최우선 시스템. 작업 중 위험 감지 시 작업자가 즉시 작업을 중단하고 안전 문제 해결 후 작업을 재개하는 겁니다. 작업 중단으로 인한 손실은 회사가 책임지는 시스템을 도입, 안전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는 문화를 조성하는 것이죠. 대안 삼. 스마트 안전 시스템. 아이오티 센서와 에이아이 기술을 활용, 건설 현장의 위험 요소를 실시간 감지 및 예측합니다. 위험 발생 시 작업자에게 즉시 경고, 관리자에게는 상세 정보 제공으로 신속한 대응을 돕는 거죠. 사고 발생 시 책임 문제 어떻게 해결해야 할까요? 세 가지 합리적 대안을 제시합니다. 책임 해결 대안 일. 안전책임보험 도입. 안전사고 발생 시 피해 보상과 법적 책임을 보장하는 안전책임보험을 의무 가입합니다. 사고 피해자 신속 보상과 기업의 재정 부담을 덜 수 있습니다. 책임 해결 대안 이. 과실 비율에 따른 책임 분담. 사고 원인을 철저히 분석, 관련된 모든 당사자의 과실 비율에 따라 책임을 분담합니다. 발주자, 시공사, 감리자, 작업자 등 각자의 책임 범위를 명확히 하여 불필요한 법적 분쟁을 예방합니다. 책임 해결 대안 삼. 안전관리 책임자 지정 및 권한 강화. 건설 현장 내 안전관리 책임자를 지정, 그들에게 충분한 권한과 책임을 부여합니다. 안전관리 책임자는 현장 안전을 총괄, 필요한 경우 작업 중지 명령을 내려 실질적인 안전관리를 수행하도록 합니다. 어때요? 이 세 가지 대안이라면 건설 현장 안전 더 이상 걱정 없을 것 같지 않나요? 산업재해 없는 안전한 건설 현장, 우리 모두 함께 만들어가요.